집회를 다시 만들었습니다. 와! 네, 그래서 오늘 우리 청계광장 집회는 세 시 사십 분까지 하고 나서는 여기서 시청 앞까지 행진을 해서 시청 앞에서 계속 태극기 집회를 신의 한수 신혜식 씨 주관으로 이어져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모든 애국 시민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손석희 구속 촉구대회로 모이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 사태의 발단이 최순실 태블릿 피씨인데 이것이 조작이라는 점이 너무도 명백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을 오늘 전문가를 특별히 초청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런데 지난 목요일, 그저께죠. 그저께 목요일 오후 두 시에 우리가 대검찰청 앞에서 검찰 규탄 집회를 가졌습니다. 그때 오백 명이나 되는 많은 애국 시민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검찰이 제이티비씨를 수사하겠다고 약속할 때까지 돌아가지 않겠다 그러고 밤늦게까지 거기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거기에 텐트까지 치고 철야 농성이 계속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소문에 의하면은 검찰총장이 검찰에 지시하기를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결정되기 전까지는 절대로 제이티비씨를 수사하지 말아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검찰이 제이티비씨를 수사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제 그저께 우리 오백 명이 검찰 앞에서 집회를 했으면은 그것이 굉장히 엄청난 사건인데도 불구하고 거기 언론이라고 온 데는 연합통신하고 뉴시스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러면 돌아가서 보도를 했느냐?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검찰과 언론이 완전히 짜고 이 최순실 태블릿 피씨 조작 사건은 일체 보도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굉장한 보도 관제가 지네들끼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언론 독재를 우리가 까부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돌아오는 목요일 날 우리는 두 번째로 대검찰청 앞에서 두 번째 규탄 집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오백 명이 아니라 천 명이 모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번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려고 그러느냐? 집회가 끝나고 나서 전부 도로로 들어가가지고 도로에 전부 들어 누우려고 그럽니다. 우리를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전부 잡아가라!
잡아가라!
이거는 미국에서 주로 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시민불복종 운동이라고 그럽니다. 미국에서는 폴리스 라인을 딱 쳐놓고서는 거기를 딱 건너가기만 하면 무조건 체포를 합니다. 수갑을 채웁니다. 그리고 나서는 벌금을 삼십 불씩 매깁니다. 우리나라는 벌금을 매기지 않고 대부분 훈계 방면 조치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도로에 들어누우려고 해도 경찰이 잡아가지 않으려고 길을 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냐? 거꾸로 잡혀가려고 길을 씁니다. 예, 오백 명이 잡혀가야 됩니다. 오백 명이 잡혀가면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가 직간병들이 무슨 수로 우리를 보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 언론의 벽을 뚫읍시다!
뚫읍시다!
체포당해서 뚫읍시다! 여러분, 특별히 나이가 육십 이상이 되신 분은 이제 살 만큼 살았으니 나라를 위해서 한번 체포되는 거 어떻습니까? 예, 체포되면은 주동자는 벌금을 내야 될 텐데 벌금은 모금으로 해결할 것입니다.
아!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묻겠습니다. 나는 체포되겠다. 손 들어주세요. 야, 이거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은 되겠습니다. 야, 여러분들이 전부 체포당하면 대한민국은 천지개벽을 할 것입니다.
아!
여러분, 체포당할 분들 전부 이번 목요일 오후 두 시에 대검찰청 앞으로 모여주십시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가 제 생각에는 그래도 보도 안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보도를 안 하면 그 다음 주 수요일에는 오후 두 시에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앞에서 규탄 집회를 하십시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 규탄 집회 우리 전부 모여야 됩니다. 아시겠죠?
서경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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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경석!
저기 여러분, 사실은 여기다가 체포당할 사람은 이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전원이 체포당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화번호가 필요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묻습니다. 나는 진짜로 체포되겠다. 그런 사람들만 손 좀 들어주십시오. 아이고, 또 전부 들었네. 정말 박한림 장로님 체포당할 거예요? 아, 체포, 이정린 장군님 체포당할 거예요? 야, 전부 체포당한답니다. 예, 대한민국 살판 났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새누리당 당원 가입 운동입니다. 탄핵 기각도 중요하지만 좌파 정권을 막아내고 우파 정권을 창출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는 우리가 바깥에서 데모만 할 게 아니라 우리도 정치권 안에 들어가서 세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그래도 제일 가능성이 높은 정당이 새누리당입니다. 예, 새누리당이 집권 정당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새누리당의 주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인명진 비대위원장을 우리가 내쫓아야 합니다. 예, 아직은 이제까지 당원 가입을 만 명밖에 하지를 못했습니다. 요번 한 달, 일월 달 안으로 당원 가입을 삼십만 명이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예. 또 한 가지는 우리 우파의 가장 큰 약점은 조직화가 안 되어 있는 일입니다. 이 당원 가입 운동은 동시에 우리의 조직화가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저희가 여기 우리 자원봉사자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원봉사자들 좀 일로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자원봉사자들이 조금 있다가 우리가 문화 시간을, 문화행사 시간을 가질 때 여러분들을 전부 돌아다니면서 이